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세리아 순위 싸움이 치열하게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은 십 라운드입니다. 이번 라운드 가장 먼저 치러진 경기는 라치오와 스페지아의 경기입니다. 라치오가 이 대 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임모빌레의 선취골 그리고 밀린코비치 사비치의 프리킥으로 이 대 영으로 앞서갔던 라치오인데요. 여유가 좀 생겨서였을까요? 라치오는 주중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위해서 임모빌레와 루이스 알베르토를 아주 이른 시간 빼줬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스페지아의 만회골이 터지지요. 하지만 결국 한 골 추격에 그치고 스페지아는 졌는데요. 그래도 개인적으로 스페지아의 경기력은 인상 깊었습니다. 특히 골대만 두 번 맞추는 불운을 겪기도 했었고요. 전체적인 패스 플레이도 굉장히 유려했습니다. 계속해서 이 대 일 패스 플레이를 선보이면서 라치오 수비진이 애를 먹게 만들었지요. 승격팀이라고 해서 무시할 레벨은 아닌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경기 스탯도 스페지아가 라치오에 밀리기는커녕 오히려 크게 앞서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팀을 참 잘 만들었습니다, 스페지아. 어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라치오의 스트라코샤 골키퍼의 폼이 영 좋지 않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레이나가 주전 골리로 나와서 훌륭한 선방들을 해냈습니다. 라치오의 주전 골키퍼 경쟁 이제 시작입니다. 다음 경기는 유벤투스와 토리노의 토리노 더비입니다. 유벤투스가 간신히 토리노를 이 대 일로 이겼습니다. 토리노의 은쿨루가 먼저 선취골을 집어넣었는데요. 완전히 패배 위기에 몰렸던 유벤투스, 하지만 콰드라도가 팀의 영웅으로 떠올랐습니다. 멋진 중거리 슛으로 먼저 골을 기록했는데요. 하지만 이 골은 보누치가 시리구 골키퍼의 시야를 방해했다는 이유로 브이에이아르을 통해 취소가 됐습니다. 그래도 굴하지 않고 콰드라도는 어시스트 두 개를 해내면서 역전을 이끌어냈습니다. 거의 베컴이었어요. 사실 유벤투스는 이번 경기를 좀 더 쉽게 갈 수는 있었는데요. 특히 토리노 안살디의 손에 공이 정확하게 맞았는데 피케이를 선언하기는커녕 브이에이아르도 보지 않은 오르사토 주심의 결정은 굉장히 아쉬울 수 있었습니다. 가까스로 승리를 챙겼지만 어쨌든 경기력은 썩 만족스럽지 않았던 유벤투스였습니다. 특히 지난 경기 퇴장으로 인해서 결장하게 된 모라타의 빈자리가 꽤 커 보였는데요. 공격진에서 선수들 위치가 정돈되지 않는 모습이 뚜렷하게 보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오른쪽 윙어로 나온 쿨루셉스키는 측면에서 안쪽으로 파고드는 움직임을 주로 보여주는 선수고, 공격수 dybala는 측면으로 빠지라는 움직임이 많아서인지 두 선수가 꽤 겹치는 모습이 많았지요. 그래서 오른쪽 측면에서 콰드라도의 끊임없는 오버래핑이 유벤투스 공격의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점들을 감안할 때 피를로 감독에 대한 의문부호는 아직 쉽게 사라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미흡한 점들이 아직 꽤 많이 보입니다. 토리노는 정말 안타깝습니다. 며칠 전 가제타에서 보도한 자료인데요. 토리노가 경기 종료 십오 분을 남기고 까먹은 승점이 무려 십 점이나 됩니다. 이 또한 지안파올로의 위험이겠지요. 막판에 워낙 골을 많이 쳐먹길래 꽤 많을 줄은 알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많아서 놀랐습니다.
아, 그리고 유벤투스의 맥케니는 이번 경기 동점골을 집어넣으면서 세리아 데뷔골을 신고하게 됐습니다. 다음은 인테르와 볼로냐의 경기. 인테르가 최근 좋은 기세를 이어가면서 볼로냐도 삼 대 일로 꺾었습니다.
내가 지금 전차를 몰고 와서 니놈들 머리통을 다 날려버리겠어!
인테르의 전차 같은 새끼 루카쿠가 이번에도 한 건 올렸습니다. 볼로냐 수비진을 박살냈는데요. 상대 수비들을 스턴시키고 이번에도 골을 넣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인테르 팬들을 기쁘게 했던 소식이 있었지요. 드디어 하키미가 밥값을 했습니다. 이번 경기 멀티골을 넣었는데요. 저는 하키미의 왼발킥이 이렇게 좋은 줄은 몰랐습니다. 두 골 다 왼발킥이었습니다. 중간에 볼로냐에게 한 골을 내주긴 했지만 모든 것이 괜찮았던 인테르의 이번 경기. 하지만 콘테에게는 불만이 조금 많습니다. 자, 한 가지를 생각해봅시다. 인테르의 실질적인 에이스는 바렐라입니다. 있고 없고의 차이가 가장 큰 선수 중에 하나지요. 그리고 최근 바렐라는 부상 복귀 이후 거의 풀타임을 매경기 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상대 집중 견제를 당하면서 여러 차례 심한 파울을 당하고 쓰러지는 일이 부지기수였지요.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 바렐라가 선발 명단에서 빠져있길래 저는 이대로 휴식을 주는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당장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챔피언스리그에서 무조건 풀로 뛰어야 하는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삼 대 일로 인테르가 리드하게 됐습니다. 아니 그런데 바렐라를 교체로 집어넣는 겁니다. 심지어 칠십일 분에 삼 대 일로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말입니다. 점수 차이도 넉넉하고 심지어 교체 자원이 바렐라만 있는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이럴 때 에릭센 쓰면 되잖아. 진짜 미쳤냐고.
이런 씨발 새끼를 봤나? 야, 이 씨발놈아!
아니 무슨 김성근 감독님이세요? 무릎은 뭐 쓸수록 강해진다 이건가? 이런 미친 세이콘테. 그래요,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직 경기는 많이 남았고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니 이길 경기는 확실히 잡고 가자. 그럴 수도 있긴 하지요.
족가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아니 두 골차 앞서고 있는 경기에서 이십 분도 못 막힐 거면 그 이적료, 그 연봉 주고 에릭센을 왜 데려왔냐고요? 이건 콘테가 그냥 쫄보짓거리 한 겁니다. 무슨 전략이 있는 게 아니고 말입니다. 결국 바렐라는 발목 부상을 입었다는 보도가 날아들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조별 예선 마지막 경기도 출전이 불투명합니다. 답답하다, 콘테야. 다음은 베로나와 칼리아리의 경기. 일 대 일 무승부로 사이좋게 승점 일 점씩 나눠 가졌습니다. 자카니의 선취골로 먼저 앞서 나갔던 베로나였는데요. 하지만 라즈반 마린에게 동점골을 내줍니다. 이번 시즌 아약스에서 칼리아리로 넘어온 라즈반 마린 역시 세리아 데뷔골을 터뜨렸습니다. 아쉬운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베로나는 연속으로 골대 두 번을 맞췄고 칼리아리 역시 골대를 맞추면서 역전에 실패. 하지만 베로나는 시즌 초반 나름대로 괜찮은 행보를 보이면서 선전하고 있습니다. 현재 승점 십육 점으로 리그 팔 위인데요. 로마와 라치오와도 큰 승점 차이가 없을 정도입니다. 파르마와 베네벤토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이번엔 영 대 영 무승부였습니다. 확실히 요즘 경기를 보고 있으면 파르마에서 쿨루셉스키가 얼마나 큰 존재였는지를 새삼 계속 깨닫게 됩니다. 공격 작업 자체가 원활하게 되지 않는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공격에 있어서 제빠기의 의존도가 갈수록 올라가는 파르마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제빠기가 드리블 돌파 단 두 번 부진했기 때문에 결국 무득점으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득점력 빈곤이 꽤 심각해진 파르마입니다. 지난 시즌에는 쉰여섯 골을 넣으면서 팀 득점 전체 구 위를 기록했던 파르마였는데요. 이번 시즌은 열 경기에서 열 골, 한 경기당 한 골을 겨우 기록하면서 현재 팀 득점 밑에서 세 번째입니다. 다음은 로마와 사수올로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이 경기도 영 대 영 무승부로 끝났네요. 경기는 로마가 압도적으로 어려운 입장에서 풀어갔습니다. 페드로가 다소 위험한 태클로 전반 십일 분 만에 옐로카드를 받은 데 이어서 급기야 상대 역습을 억지로 끊으면서 전반 사십일 분 만에 퇴장을 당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전반전 종료와 함께 폰세카 감독까지 퇴장을 당하면서 로마는 완전히 구심점을 잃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는 먼저 골을 집어넣었는데요. 운이 참 더럽게도 없었던 것이 골이 들어가기 직전 제코가 상대 수비를 걷어찼다는 이유가 지적되면서 브이에이아르로 이 골도 취소가 되고 말았습니다. 거기다 제코는 골대샷까지. 이렇게 여러모로 운이 따르지 않았던 로마였는데 이 경기 주역은 단연 주심을 맡았던 파비오 마레스카였습니다. 특히 로마 팬이라면 정말 빡칠 수밖에 없는 장면들이 많았는데요. 완전히 손에 맞은 장면을 그냥 넘어간 것은 물론이고 오비앙이 펠레그리니 발을 대놓고 밟았음에도 그냥 넘어간 장면은 보는 저도 어이가 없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펠레그리니는 발목 부상 소식이 떴네요. 큰 부상은 아니라 다행이지만 다음 경기 출전은 불투명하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시즌 로마도 참 부상 업데이트만 얘기하기도 벅찰 정도로 부상이 참 많습니다. 어 뭐야? 근데 이번 경기 엠오엠에 칼스토르프가 선정됐네요. 이거 뭐지 진짜? 얘도 설마 터지는 건가? 아무튼 이번 시즌 참 놀라운 일이 많은 세리아입니다. 다음은 승격팀 크로토네와 나폴리의 경기가 있었지요. 나폴리가 모처럼 화끈한 공격으로 사 대 영 대승을 이끌어냈습니다. 인시녜가 그야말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난 로마전에서도 원더골을 기록했는데요. 이번 경기도 미친 원더골을 집어넣고요. 오른발로 로사노의 골을 어시스트도 해줬습니다. 이후 나폴리는 디에고 덴메의 골, 그리고 페타냐의 골까지 더해지면서 네 골을 집어넣었는데요. 나폴리 입장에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았던 경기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득점력을 끌어올릴 계기가 됐기 때문입니다. 초반 미친 페이스를 보여주던 로사노는 여섯 경기 만에 골, 디에고 덴메는 이번 시즌 첫 골, 그리고 페타냐도 다섯 경기 만에 골맛을 봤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선수들이 골을 기록한 것은 나폴리에게 큰 힘이 될 수 있겠지요. 반면 크로토네는 사십구 분 만에 페트로시오네가 위험한 태클로 다이렉트 레드카드를 받게 된 점이 대패의 큰 원인으로 작용하게 됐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었죠. 두 경기 연속 사 득점을 기록하면서 순식간에 삼 위까지 올라서게 된 나폴리입니다. 이번 시즌 초반은 지난 시즌과 달리 페이스가 아주 좋은데요. 최하위 크로토네의 시즌 첫 승은 과연 언제쯤 이뤄지게 될까요? 벌써 리그가 십 라운드까지 진행됐지만 크로토네는 이 무 팔 패, 승점 단 이 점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겼다 또 이겼다.
다음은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밀란의 소식입니다. 이번엔 밀란이 삼프도리아를 만나서 이 대 일로 또 이겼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뭐가 너무하냐면요, 밀란의 축구 난이도입니다. 즐라탄 부상에 감독 코로나에 별일을 다 겪더니 이번에는 수비의 중심 키에르가 부상으로 빠졌습니다. 그러면서 가비아가 선발 출전을 했는데요. 난이도가 자꾸 올라갑니다.
일단 경기는 삼프도리아에게는 불운이, 밀란에게는 행운이 따랐습니다. 전반 이십 분 만에 삼프도리아의 주축 선수 베레진스키가 햄스트링 통증으로 일찍 교체 아웃이 된 상황에서 밀란은 운 좋게 피케이를 얻어냈지요. 헤더 경합을 하는 과정에서 삼프도리아 얀크토의 손에 볼이 맞게 된 겁니다. 여러모로 계속 두 팀의 희비가 한 끗 차이로 엇갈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캐시에가 무리 없이 차 넣었습니다. 그리고 밀란 팬들에게는 한 가지 더 기쁜 소식이 있었는데요. 이번 시즌 리그에서는 영 제 몫을 해주지 못하고 했던 사무 카스티에오가 드디어 리그 첫 골을 신고한 것입니다. 거기다 하우게까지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 밀란 팬들에게는 좋은 소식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계속해서 무패로 단독 선두를 유지해 나가고 있는 밀란인데 태클을 거는 건 아니지만 이번 경기를 통해서 아쉬운 점을 두 가지만 꼽아보겠습니다. 먼저 레비치입니다. 특유의 활동량과 전방부터 걸어주는 강한 압박이 장점이고 또 그게 밀란에게 큰 힘이 되고 있는데 문제는 결정력이 너무 떨어집니다. 수많은 찬스를 날려버리는데 이번에는 밀란이 피케이를 얻어내기도 하고 운 좋게 이겼습니다만 계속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서는 레비치가 찬스를 뱉어내는 횟수를 줄여야만 하겠습니다. 물론 이 형님이 있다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즐라탄도 나이 때문인지 슬슬 부상도 잦아지고 있고 즐라탄이 빠지면 톱에 세울 수 있는 선수가 레비치밖에 없기 때문에 더욱 중요한 문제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토날리인데요. 너무 생각 없이 패스를 날리는 경향이 자주 보입니다. 이번 경기는 패스 성공률 칠십육 퍼센트에 머물렀는데요. 토날리의 활약은 베나세르에게 충분한 휴식을 줄 수 있느냐가 달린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거기다 밀란의 중원 depth는 굉장히 얕고 앞으로 유로파리그로 인해서 빡센 일정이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토날리가 잘해줘야 밀란이 성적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번 라운드 마지막 경기입니다. 피오렌티나와 제노아의 경기는 일 대 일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경기 worst는 저는 블라호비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찬스를 몇 개를 날려먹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정도로 경험치를 몰아준 선수가 아직도 이렇게 헤맨다? 저는 블라호비치에 대한 기대는 좀 접어두는 게 어떤가 싶었습니다. 프란델리 감독의 허접한 공격 전술도 물론 한몫하겠죠. 공격 전술이 비락이 크로스 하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비락이 혼자서 크로스만 열여덟 번을 올렸어요. 다른 공격 루트 없습니다. 그나마 팔십구 분에 골 쳐먹고 나서 버저비터 골로 무승부 거둔 게 다행입니다. 그리고 이번 라운드에 치러졌어야 했던 아탈란타와 우디네세의 경기는 갑작스럽게 내린 많은 비로 인해 결국 연기가 됐습니다. 이제 이번 라운드 주요 기록들을 정리하는 순서입니다. 이번 라운드는 조촐한데요. 유벤투스의 웨스턴 맥케니 세리아 데뷔골을 신고했고요. 칼리아리의 라즈반 마린 역시 세리아 무대 데뷔골을 집어넣었습니다.